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콩 이야기입니다. 울산 울주군 만화리라는 시골 아주 꼴짝 마을에 찾아왔습니다. 이곳에 어, 소형 임야를 하나 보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당히 산중입니다. 산중인데 산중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지났네요. 분양을 했는 건지 개별적으로 입주를 한 건지 참 아담하게 꾸며놨습니다. 집은 몇 채 안 보이고요. 소형 임야가 사실 좀 귀한데 철쭉, 장미 이렇게 단정하게 꾸며놨네요. 동네 집이 하나 둘, 여기도 하나 있고 하나 둘 셋 네 집, 한 네다섯 집 정도 있네요. 산 꼴짝꼴짝으로 해가지고 들어왔거든요. 들어왔는데 깊숙한 산골입니다. 거의 요 앞에 보이는 요 땅입니다. 저기 요 집 아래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맹지라고 기재가 안 돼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통로가, 진입로가 사용 가능한 진입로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여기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겁니다. 이게 임야로 지금 잡혀 있는데 돌축 밑으로 이렇게 텃밭으로 이렇게 갖고 놨죠. 이게 지금 백육십이 평인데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요 아래까지 갇힌 건지 요 위에 단으로 백육십 평 좀 작아 보이거든요. 측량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도상으로는 한 끝이 끝자락이 한 요 정도? 경계가 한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경계가 약간은 불분명하기는 한데 소형 임야, 임야라서 좀 귀하죠. 강낭콩 심어놨네.
야, 향기가 이쁘네요. 이 강낭콩 맞지 싶은데 지금은 이렇게 텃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지대가 완전히 좀 올라와 있어서 저 밑에도 전원주택이 몇 채 보이고요. 대략 입구 쪽 경계는 여기 펜스 쳐놨는데 여기서부터 일 것 같습니다. 여기 요 부근에서 이렇게 윗집 돌축 사이로 이렇게 경계가 형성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 위에 땅까지, 그 다음에 제가 밟고 있는 이 땅까지 하면은 대략 백육십 평은 나올 수 있겠네요. 아, 또 쑥이 많이 자랐네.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좀 높아서 겁은 좀 나는데 상당히 높은 옹벽을 이렇게 쳐놨습니다. 옹벽이 돼가 있고, 요 밑에 땅은 별개로 구분이 될지 안 그러면 한 필지로 되어 있을지 경계 측량을 안 해보고는 정확하게는 판단하기 조금 어려워 보이네요. 여기는 분명해 보입니다. 요 땅, 그리고 제가 밟고 있는 요 땅, 여기 집과 요 집과의 경계, 요렇게 통로가 출입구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입구는 아스콘 한 이 차선 정도는 돼 보입니다. 요 위에 땅은 지금 개인 사유지로 보이는데 땅이 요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집 아래 땅, 여기도 한 채 더 지을 수 있겠네. 작지만 이쁜 땅이네요. 도로를 물고 있으니까. 여기 통로 빈 땅이라서 뭐 그렇게 특별하지는 않아 보이는데 귀한 소형 임야라서 이런 거를 전원주택을 지으려면 용도 변경을 해야 되겠죠. 수고 많다. 간다 간다.
이 깊은 산 중에 이렇게 전원주택지가 참 살기는 공기는 좋고 멋지네요. 이게 단풍이 지금 이렇게 색깔을 낼 수가 있나? 이쁘네. 요런 짜투리 땅이나 이런 것도 여기 이 산중치고는 땅값이 상당히 비싸네요. 산중치고는 땅값이 비싸. 여기 울산광역시로 포함이 돼서 그런가? 땅값은 상당히 비싸 보이네요. 하, 그러면 설명을 하고, 소형 임야 귀하기는 귀하죠. 저렇게 또 인프라, 길, 전기까지 주변에 주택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상세 설명을 드리고 영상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울산, 울산 울주군 두동면 만화리 육백팔십삼 다시 십삼 번지, 물건 종류 임야, 평수는요 백육십이 점 사사 평, 감정가 일억 오천삼백, 토지 전부, 매각 내용에는 토지 전부고요. 일 차, 이 차 유찰되고 삼 차, 다가오는 삼 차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입니다. 칠천사백만 원. 뭐 기타 크게 주의할 점은 크게 없어 보입니다. 임야니까. 자, 그러면은 프린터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입찰이 어제 입찰해서 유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수기로 적어 왔습니다. 됐죠? 울산광역시에 포함이 되다 보니까 땅값이 감정가 자체가 좀, 좀 비싸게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평수 대비 감정가가 좀 비싸죠. 칠천사백까지 떨어졌는데, 아, 요런 데는 뭐 그럴듯한 집을 지, 지을 만한 평수는 안 되지만 그래도 아쉬운 따나 이쁜 전원주택 뭐 농막을 놓든 이제 땅값이 문제긴 한데, 아마 이런 소형 임야 용도 변경해 가지고 저렴하게 전원생활 하실 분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들어서 어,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직접 이 주소지 찍고 한번 주소 한번 더 확인해 드릴까요? 주소만 한번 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적절한 가격까지 하락이 왔을 때 한번 답사 한번 와보시는 거예요. 한번 관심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울주군 만화리의 소형 임야 좋았습니다. 완전 산중이라 멋지지 뭐. 가격이 문제지. 항상 가격만 마음에 든다면 위치는 와보시면은 환경이나 전경이나 이런 게 완전 깊은 산속, 산속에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데가 잘 없죠. 대신에 땅값이 이제 좀 그걸 반영해 주는 것 같습니다. 주변 환경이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전원주택이, 와, 돈 얼마나 썼겠노. 길 내고 올라오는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길 멋지게 해놨죠. 국도 아닙니다 여러분. 저 앞에 도로가 동네로 들어오는 이제 작은 길입니다 이게. 그리고 여기에 비교적 울산하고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땅값이 좀 비싼 것 같습니다. 올라오는 길은 그렇게 폭이 넓지 않은데 이 안쪽은 뭐 엄청 넓게 그래 해놨네요. 여기도 주택, 이야, 정원 참 멋지게 꾸며놨네요. 참, 로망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로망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는 목조로 마감을 했네요. 데크 해놓고 참 이쁘게 해놨습니다. 돌담길 한번 보십시오. <laughs> 멋지게 해놨네. 이 저 집은 길 내고 하는 바람에 토목공사비 상당히 많이 들을 것 같네요. 산중에 이렇게, 야, 수요가 그만큼 많으니까 비싸도 저런 주택들이 이렇게 들어왔지 않을까요? 아, 공기 좋고 바람도 시원하고 멋지네요. 오늘 날씨가 상당히 여름 흉내를 좀 내는데 그래도 소형 임야 먼 곳까지 와서 이제 촬영하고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정남향입니다. 저 임야가 완전 정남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개발 비용 토목공사 때문에 그래서 저 땅값 자체가 좀 감정가가 비싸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저 정도 위치면은 어, 평수 대비 멋, 멋진 자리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직접 와보지 않고는 어, 이걸 어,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그러니까 가격이 어느 정도 메리트 있는 가격대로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볼 만하다 싶은 그런 생각도 드네요. 집은 각자 알아서 지으면 되고요, 형편대로. 아무튼 만화리 소형 임야 구경해보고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답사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